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과자형입니다. 2022년 12월 14일 서울의 서부지방법원에서 카메라 등 이용 촬영 혐의로 징역 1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가수 겸 작곡가 겸 작사가 겸 작가 겸, 와, 되게 많아요. 자, 근데 야, 이분 돈 꽤 벌었을 것 같아. 자, 정바비님에게 보내는 영상편지입니다. 그동안 음악 활동을 활발하게 하셔가지고 딱 보니까 저작권 수익도 꽤 되실 것 같고, 현재 구치소계 5성급 남부구치소에서 이제 겨울을 나게 되셨는데, 겨울 징역 준비 꼼꼼하게 잘 하셔가지고 올겨울 잘 버티시기를 바라고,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적지 않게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성범죄로 감옥에 가면은 사람들한테 괴롭힘을 당하나요? 라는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, 답은 뭐다? 가봐, 가보면 알아.
과자형TV 구독과 좋아요, 알람까지.
첫 번째, 성범죄로 가면 괴롭힘을 당할까요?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당신이 무슨 죄로 감옥을 가든지 간에 죄명이 무엇이냐 이런 거보다는 내가 그 안에서 어떻게 징역 생활을 하느냐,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어울려 지내느냐가 더 중요할 거다, 이 말인 거예요. 구치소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아직 형이 확정되지 않은 미결수들이 모여서 생활을 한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이분은 아마 초범방으로 가시게 될 텐데, 초범방에 오는 사람들은 선고의 결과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실형을 받고 난 다음에 가석방까지 염두를 해서 수용생활 규정 위반을 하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규정을 잘 지켜가면서 조용히 생활을 한다라고 보면 됩니다. 생각해봐. 성범죄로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 존나 괴롭히다가 내 징역이 깨지면 어떻게 할 거야? 내가 이런 애들 괴롭힌다고 누가 나한테 상 줘? 그러니까 성범죄로 감옥에 간다고 해서 괜히 겁먹거나 이럴 거는 없는데, 문제가 하나 있어요. 가석방을 아예 못 받는 죄명에 어떤 그런 걸로 해서 그 방에 왈왈이들이 좀 있어요. 가끔 이런 애들 중에 나름대로 막 정의 구현한답시고 방 사람들 존나게 괴롭히던 애들이 있거든. 요런 애들만 조심하면 되는 거야. 안에 들어가면은 그냥 사람들하고 가급적이면 원만하게 지내도록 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원만하게 지내는 게 뭐냐고? 뭐 있겠어? 이것만 잘 쓰면 되는 거지. 두 번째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괴롭히면 어떡하지? 자, 역시나 이것도 형이 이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심심치 않게 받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. 이제 우리 방에서 나를 졸라 괴롭히는 놈을 어떻게 담가버리는지 그 방법을 좀 제안을 해볼게요. 먼저, 피해자가 많을수록 좋다. 방 안에서 동료들을 괴롭히는 애들은 한 명만 대놓고 괴롭히는 경우와 방 사람들 전체를 다 같이 괴롭히는 이렇게 크게 두 종류로 볼 수가 있는데, 말 그대로 나의 주장에 신빙성을 더하기 위해서는 나랑 입을 맞춰줄 동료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런 동료와 모의를 할 때는 언제? 운동 시간에 모여서 잘 담합을 하면 돼. 그 다음에 내가 괴롭힘을 당하는 이런 부당한 상황이 발생을 할 경우에 육하 원칙에 의해서 이거를 잘 기록을 해둬야 돼. 괴롭힘을 당하게 되면은 그게 언제인지, 어떤 상황이었는지, 어떻게 괴롭힘을 당했는지, 누구누구 괴롭힘을 당했는지, 언제, 어디서, 누가, 무엇을, 어떻게, 왜, 알지? 자, 육하 원칙. 요 육하 원칙에 맞춰서 상세하게 일단 기록을 잘 해둬. 여기서 피해를 입은 정황과 이 피해를 당한 사람이 꼭 본인이 아니더라도 이런 것들 잘 기록을 해두고, 이런 사안들이 최소 4건에서 5건, 물론 뭐 이거보다 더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겠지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서신으로 잘 작성을 해서 밖에 있는 너의 가족들에게 우편으로 보내. 자, 이걸 받은 너의 가족은 구치소 민원실에 보면은 고충상담 창구라는 데가 있어요. 여기다가 제출을 해주면 됩니다. 요게 뭐 경우에 따라서는 상급기관이 뭐 교정청에다가 제출을 해야 뭐 효과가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, 사실 거기는 또 거기에 맞는 민원을 넣는 분야들이 또 따로 있어요. 자, 오늘 같은 경우는 대충 여기까지만 알면 돼. 일단 민원이 접수가 되면은 괴롭히던 놈은 조사 수용이 될 것이고, 요 사람의 혐의가 명백하게 드러난다면은 앞으로 그 소에서 다시는 개를 볼 일이 없을 것이라는 점. 하지만 개가 없다고 해서 그 방 분위기가 좋아질 것 같아? 그동안 발톱을 숨기고 있던 더 악랄한 놈이 너를 또 괴롭히게 될 수도 있다는 점. 세 번째, 합의만이 살 길이다. 이번에 법정 구속이 된 이유는 아마 무죄 주장을 하다가 뭐 혐의가 인정이 돼서 뭐 징역형을 선고를 받고 법정 구속이 되셨어요. 그 피해 여성분 중에서는 뭐 극단적 선택을 하신 분도 계신다고 하는데, 1심의 구형이 3년 6월에 선고가 1년이기 때문에 요거 100% 검찰 항소가 뜰 거고, 이제부터 정말 생각을 잘해야 되는 거야. 왜냐고 항소심에서 재수 없으면은 올려치기를 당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점. 어정쩡하게 무죄 주장을 하는 것보다는 반성을 한다 하고 피해자와 합의를 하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는 거. 앞으로 본인이 그 안에서 미결 생활을 하는 동안 비슷한 사건의 동료들에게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이 아마 이 말일 거예요. 아울러 항소심 때 만약에 못 나오잖아? 본인 같은 경우는 가석방 없이 만기 또박이를 찍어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. 성범죄 피의자들의 특징 중 하나는 내 생각엔 이게 무죄인데 나라법이 족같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. 근데 내 생각과 판검사님들의 생각이 다르다는 거, 내가 만약에 판결에서 유죄 판결이 나왔다는 거는 요거는 뭐다? 내 생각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잘 인정을 하고 앞으로 그렇게 살지 않으면 되는 거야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물러갑니다.